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꽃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왔단다. 무슨 꽃을 찾으러 왔느냐 왔느냐 다니 꽃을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. 다니들 안녕. 오늘은 언니랑 슬라임을 가지고 돌아올 건데, 어, 이 슬라임이 내가 아주 클리어 슬라임에다가 원래 이런 클리어 슬라임이었거든? 근데 여기에다가 파츠 아주 때려넣기를 했지요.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too many 슬라임이 돼버렸지 뭐야. 그래서 오늘 이거를 가지고 좀 놀아보려고 해. 내가 다른 어, 슬라임만 너무 많이 가지고 놀아서 이 슬라임도 오늘 좀 가지고 놀려고. 아, 근데 이거 별 파츠를 너무 많이 넣어서 손찔림이 있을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오늘 다니들 영상 보면서 나랑 약속해. 슬라임 만들 때 파츠 너무 많이 넣지 말자. 아주 내가 때려넣기를 해버렸지 뭐야. <laughs> 하다 보면은 결국에 때려넣기가 돼버리는 거. 언니 이해 좀 해줘. 하다 보면 결국에 때려넣기가 돼버린다는 거 알지? 너희 이거 잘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언니가 잘 안 보여가지고 일단 잘 보이는 걸로 알고 있을게. 이게 생각보다 별 손질림은 없어. 오늘도 나오는 꽉꽉이씨. 얘를 내가 진짜 하고 싶은데 진짜 못하는 게 하나 있어. 바풍이야. 내 슬라임 진짜 좋아하긴 하거든? 내 플레잉은 완전 못한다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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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츠 탈출이 생겼어. 어, 파츠 탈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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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파츠야, 탈출하지 말아줘. 안 되겠어, 얘들아. 어쩔 수 없어, 얘들아. 얘, 슬라임 바꾸고 올게. <laughs> 슬라임 바꾸는 수밖에 없겠다, 얘. 잠깐만. 반 들었어? <laughs> 방금 방귀 소리가 났거든? 너희는 못 들었겠다. 아무튼 슬라임 좀 바꿔와야겠어. 이 슬라임의 이름은 뭐지? 팜레인보우라고 내가 지었네? 예, 팜레인 여기 팜레인보우라고 적혔어요. 언니가 파츠 제일 안 보이는 걸 가져왔거든? 이렇게? 근데 이게 착각을 했지 뭐야? 밑에 봐봐. 별 파츠가 엄청 많아. 그래가지고 내가 아, 플레잉 잘할 수 있을까 언니가 좀 결, 걱정을 좀 했어. 아, 진짜 이거 플레잉 잘 될까? 클리어 부분 떼서 해볼까? 아니야. 이왕 가져온 김에 파츠까지 그냥 다 플레이 해버리자. 어, 뭐 어때? 가지고 오면 노는데. 어떡해! 벌써부터 긴장감이 느껴져.
과거의 나야 왜 그랬니? 왜 이렇게 많이 파츠를 넣었니? 슬라임에 파츠를 많이 많이 넣었더니 대파티 손질림 주의 주의 주의. 언니 오늘 진짜 너희한테 반풍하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바풍 연습을 엄청 열심히 했는데 어쩔 수 없네. <laughs> 열심히 한번 해보겠어. 하지만 얘들아 실패한다고 너무 어, 너무 안 좋아하지 말아줘. 아, 첫 번째 도전 실패. 잘 나오나? 이 와중에 카메라 걱정 서다희. 아, 카메라 보다가 썸네일각 놓쳤다. 괜찮아. 꾹꾹이도 좀 해볼래. 손가락. 그냥 나 귀엽게 부르고 싶어서 얘를 꾹꾹이라고 부르거든. 어, 언니가 슬라임에 대해서 잘 몰라. 꽉꽉이도. 느낌은 좋다. 근데 이게 손질림이 조금 있네. 이게 손질림이 조금 있어서 플레잉할 때 좀 아프긴 해. 별 파츠 너무 많이 넣, 넣지 말걸. 아, 뭐 슬라임에 별 파츠를 많이 넣었네. 강제로 너무 많이 넣었나? 다른 걸로 바꿀 거면. 이거는 눈 위 별이라는 슬라임이야. 눈 위에 별이라는 건데 대충 밤하늘에 밤에 눈이 온다고 생각하면 돼. 내가 표현을 잘 못 썼어, 여기. 계속 실패하는 바풍이. 나 바풍 안 하려고. 있지, 우리 내 사촌이 알려준 건데 이거 이렇게 하면 바풍이 더 된다고 하더라고. 근데 꽉꽉이 바풍이야, 이번 거는. 뭐냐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확 해가지고 이렇게 뭉쳐. 그럼 곳곳에 바풍이 나온대. 소리를 한번 더.
실패한 것 같아. 그리고 어, 어 바풍이 바풍 생겼어, 생겼어, 생겼어. 보여줄게, 보여줄게, 보여줄게. 얘 보여? 얘들아 보여? 여기, 여기, 여기. 신난다! 내 인생의 첫 바풍이다! 바풍 하나 이거 좋아하는 선아씨. 여기, 여기, 여기도 있어! 터트려볼게. 귀여워. 끝까지 바풍 만들고 흡족. 흡족. 난 매우 흡족해, 오늘에 대해서. 나 오늘에 대해 매우 흡족해. 오, 또 바풍. 잠깐만. 뭔가 이상하단 말이야. 이 슬라임이 왜 이렇게 손붙음이 생겼지? 내가 실제로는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겠지만 실제로 손붙음이 조금 생겼, 생겨같아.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은 좀 그러네. 파츠 빼고 하면은 어떻게 잘 붙어, 얘가 잘 달라붙어 이게 손에. 어, 또 만지다가 하면 안, 안 그런데? 신기하네. 왜 그런지 알려줘. 알려줄래? 나 언제부터 이렇게 카메라한테 반말했을 됐지? 오늘은 여기서 마치려고 해. 예, 재밌었어? 그리고 오늘의 교훈. 첫 번째. 오, 잠깐만! 와, 바풍 됐다! 와, 오늘 바풍을 몇 개를 봤는지 모르겠어. 나 바풍을 최초로 성공을 해내네. 어, 물론 나한테, 우리 가족에서 최초. 우리 가족 중에서 최초야. 아, 진짜 너무 너희한테 바풍을 보여주게 돼서 너무 행복해. 사촌 꿀팁 고마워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. 안녕!